안녕하세요.
우리가 궁금해하는 뉴스의 장선유,
최서은, 한지은입니다. 오늘은 생활안전편으로 전자레인지에 넣으면 안 되는 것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그럼 고고싱! 아빠 효도 다니고 올게. 우리 아들 오늘도 잘 지내고 있어. 화이팅!
다녀오세요, 아빠. 지영아, 엄마는 회사 다녀올게. 학교 끝나고 와서 배고프면 식탁 위에 찌개랑 올려놨으니까 그거 먹고. 아, 혼자 있을 때는 전자레인지나 가스레인지 그런 거 만지면 안 돼. 위험한 행동 하지 않기 약속.
우리 엄마 아빠는 회사에 다니십니다. 그래서 학교가 끝나고 집에 혼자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날도 오후에 배가 고파 간식으로 사둔 닭꼬치를 먹으려고 차가워진 닭꼬치를 전자레인지에 넣었습니다. 그런데 그만 펑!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야, 안 돼! 아, 배고파 죽겠다. 배고파? 그럼 이쪽으로 와. 마침 전자레인지가 있네. 우리 달걀이다. 달걀을.
오, 달걀. 오, 예.
이거 먹자.
야, 근데 이거 너무 차가워.
아, 그럼 따뜻하게 데워 먹을까?
그래.
그 코드를 일단 꽂고, 예, 꺼냈어.
전자레인지 안에 넣어볼까요?
자, 내가 돌릴게.
한번 돌려. 이게 무슨 소리야? 야, 뭐하냐? 뭐야? 아,
잠깐! 어떤 행동이 잘못되는지 아시겠어요? 그럼 지금부터 전자레인지의 잘못된 사용으로 일어난 사고 현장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1시 40분쯤 서울 잠실동에 있는 46층짜리 고층 아파트 21층에서 불이 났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전자레인지에 음식을 데우다 갑자기 전자레인지에 불이 붙었다는 집주인 임 씨의 말을 토대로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면 신문지에 싸신 음식도 넣어도 되나요? 실험을 통해 알아보죠. 실험 도우미쌤!
네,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여기 전자레인지에 넣고 3분을 돌려줍니다. 네! 아, 불소리 납니다. 어떡하죠? 대박! 대박! 아, 불소리가 납니다. 신문지는 X로 되었습니다. 오, 뜨거워.
그러면 짜파게티도 될까요? 네. 그럼 실험을 통해 알아보죠. 네, 실험
또 실험입니다. 자, 여기다 넣고 3분을 돌려줍니다.
맛있겠다.
백! Oh my God! 짜파게티가 불이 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짜파게티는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안 됩니다. 그러므로 O일까요? X일까요? X입니다.
그럼
뚜껑이 닫힌 플라스틱 병을 전자레인지에 넣어볼게요. 어떻게 될까? 아, 네, 불소리가 나네요. 그러므로 불이 나기 때문에 이 뚜껑이 닫힌 플라스틱 병은 X!
플라스틱이나 유리병인 경우 전자레인지에 넣어도 되는 제품인지 확인한 후 뚜껑을 열고 사용해 주세요.
네, 그럼 한번 텀블러에 넣어보겠습니다. 아, 제가 뭐가 어떻게 넣으면 잘 나올까요? 잠깐만. 오, 불이군요. 오, 불이 났습니다. 그럼 텀블러도 X인 것 같군요.
잠깐! 금속이나 호일은 불꽃이 튀어 폭발할 위험이 있으니 전자레인지 사용이 안 됩니다.
만약 폭발이나 화재 발생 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만약 전자레인지가 폭발한다면 전자레인지 문을 절대 열지 마세요. 큰 소리로 불이야! 라고 외친 후 밖으로 나가서 어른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불이야! 밖으로 나간 후 119에 신고해주세요.
119에 신고할 때는 현재 위치와 상황을 정확하게 설명해주세요.
어린이 여러분, 집에 부모님이 계시지 않을 때에는 전자레인지나 가스레인지 사용은 위험해요.
전자레인지 사용 시 안전수칙을 지켜주세요.
어린이 여러분, 꼭꼭 약속해.
꼭 약속해. 꼭!